안녕하세요, 임피티입니다. 중년 이후 건강을 신경 쓸 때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근육 관리죠. 근육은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지켜야 하는 게 바로 근육. 오늘 운동은 집에서도 계단 오르기 효과를 낼 수 있는 가성비 운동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운동, 제자리 걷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복부 긴장하고 발바닥을 땅바닥 꾹꾹 누르며 제자리 걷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호흡이 헷갈리시는 분들은 저처럼 하나, 둘, 셋, 넷 소리 내서 움직여주세요. 둘, 셋, 넷. 배에 힘주고 둘, 셋, 넷. 팔도 힘차게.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고 있습니다. 둘, 셋, 넷. 자, 복부 긴장. 둘, 셋, 넷. 좋아요. <laughs> 자, 다음 동작은 킥, 킥, 킥. 어렵지 않죠? 배 힘주고 둘, 하나, 둘, 셋, 넷. 킥, 킥. 내뱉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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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좋아요. 자, 계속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복부 긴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계속 할게요. 계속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그 다음 동작 다시 한번 팔을 쭉 펴고 제자리 걷기 해볼게요. 자, 팔 펴고. 자, 하나, 둘, 셋, 넷. 배 힘주고 땅을 꾹꾹 누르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 둘, 셋. 복부 긴장. 하나, 둘, 셋. 힘차고 즐겁게 걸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자, 그 다음 동작은 팔 운동하면서 우리 좌우로 걸어볼게요. 자, 복부에 힘주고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주먹 꽉 쥐고, 자, 힘차게. 자, 좌우 보폭도 넓게. 복부 긴장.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계속. 좋아요. 그 다음 동작은 팔 벌리고 제자리 걷기 해볼게요. 배에 힘주고 팔 벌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계속. 배에 힘 주시고요. 땅을 꾹꾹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좋아요. 계속 할게요. 화이팅! 하나, 둘, 오케이. 그 다음 동작은 한 발씩 앞으로 통, 통, 통. 좋아요. 자, 복부에 힘 주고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계속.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셋. 계속. 자, 주먹 꽉 쥐고. 오케이. 그 다음 동작은 양팔 벌려서 통, 통. 어렵지 않죠? 자, 배에 힘주고 팔 힘차게 휘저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계속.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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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복부 긴장하고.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그 다음 동작은 자, 팔 벌려서 얼굴로 모아주면서 뒤꿈치 들기 걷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배에 힘주고 일정한 속도 유지해보세요. 자, 힘차게 팔 움직여주고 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마지막 동작은 무릎 들어 올리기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배에 힘주고 다리를 내릴 때는 버티듯이 부드럽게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복부 긴장, 일정한 속도 유지. 좋습니다. <laughs>